공부랑 놀자. 5분에 배워치울까? 5년 걸려 배울까? 어이구, 이거 고민 나왔네요. 그럼 뭐 고민값도 안 나오네요. 자, 그냥 합시다. 자, 여기 제일 먼저 오늘 뭘부터 할까요? 자, 우리 영어 하다 보면은 참 문제가 되는 게 많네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자, 요 TH. 자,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TH는 맞아요. 두 가지로 발음이 납니다. 근데 이 두 개가 다 우리 한국에는 없어요. 한글에는 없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없나? 자, 그걸 갖다 한번 내가 입 모양을 그려볼까요? 자, 입 모양을 그리니까 이런 식이에요. 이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. 자, 위에 이하고 아래 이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다가 혀를 이렇게 내놔야 돼요. 뭐 거의 막 한 1cm가량 이렇게 내놔도 좋아요. 내놔야 됩니다. 이거 뭐 나는 양반이네 뭐 이래가지고서나 이걸 뭐 슬슬 뭐 안 돼요. 절대 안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발음을 하는데 이 발음이 두 가지로 난다 그랬죠. 자, 혀를 살짝 물고, 그러니까 씹으면 안 돼요. 자, 그리고 왼쪽에는 바람만 내보냅니다. 바람. 자, 오른쪽에는 발음 기호는 있는데 뭐 이건 거의 사실 쓰진 않아요. 그렇지만 이거는 거의 뭐 D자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제 혀를 살짝 물고, 자, 이럴 수가 있고, 또 오른쪽엔 자, 이럴 수가 있네요. 근데 그건 어떨 때 그럼 이렇게 하고 어떨 때 도대체가 이렇게 하는가. 자, 그걸 갖다가 한번 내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. 이게 단어가 있을 때 어떤 단어가 짧게 있습니다. 길거나 짧거나. 자, 여기다가 th가 제일 앞에 있거나 아니면 제일 뒤에 있을 때 주로 이게 자, 이렇게 난다고 그래요. 자, 또 오른쪽은 주로 단어가 있을 때 이렇게 양쪽으로 길게 이렇게 있을 때 그 th가 그 가운데로 들어갔을 때 자, 이런 발음이 납니다. 자, 그러니까 자, 왼쪽에 예를 들어볼까요? 자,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많이 있네요. 저기 뭐야, 저 제일 먼저 1, 2, 3 그런 3. 자, 이거 있네요. 3. 자, 이거 있고 그것도 제일 앞에 있으니까 3 그래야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또 뭐 thin, 뭐 얇다, 두껍다, 뭐 이런 거 많잖아요, 우리. 좀 이제 또 우리 think, 뭐 생각하는 거 있네요. 생각. 자, think. 그럴 때도 think 그러면 안 될 거예요. think 그럽니다. 자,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우리 태어나는 거 있네요. 태어나는 거. 자, 그래서 생일날이 되면은 이거 아주 뭐 한국 사람들 이거 발음 틀리게 하느라고 아주 난리 났어요. 자, 근데 birthday 그런데 스가 아니죠. 이거 스 그러면 안 돼요. 자, 이 뒤에 있는 거 이것도 또 혀가 나와야 됩니다. 이게 체면 차리면 안 돼요. 떳떳하게. 그래서 birth, birth, birthday 그래야 돼요. 자, 빨리 저기 하더라도 자주간 그런 식으로다가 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예를 들어 볼까요? 오른쪽에 예는 뭐 무지개 많아요. 우리 가족만 해도 뭐 father, mother, 뭐 brother 그래서 이렇게 있죠. 자, 예를 들어서 mother, 자, 이런 식이 되겠네요. 자, 또 그 다음에 우리 또 잘 쓰는 거. 자, 누가 괴롭히면은 얘가 bother 한다 그러죠. bother, 괴롭히다, 뭐 이런 말이 있죠. 자, 그것도 있고 또 여기 또 이제 뭐가 또 있냐면 아주 그 중요한 걸 내가 얘기할 테니까, 자, 요거를 빨리 보면은 감이 잡힙니다. 자, 왼쪽에 bath 이렇게 있네요. 짧게 나죠. bath. 자, 오른쪽에는 e를 내가 한번 붙여봅니다. 이렇게 e. 그러니까 이건 길게 나요. 묵음이 있으니까 또 th가 가운데 들었으니까 the 그래야 됩니다. 자, bathe, bathe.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또 왼쪽에 breath, breath. 명사예요. 명사 짧게. 자, 근데 이건 길게 e가 있으면 나면서 breathe, breathe. 자, 이렇게 됩니다. 또 이제 예외가 꽤 있어요. The 같은 거, this, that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또 한 개 특별히 이렇게 한다면은 smooth가 있네요. 자, 이럴 때 제일 끝에 있는데도 이거는 자, 여기에 해당됩니다. smooth 그래야 돼요. smooth 그러면 안 돼요. 자, 우리 학생들 SAT 강의 시청하는 거 잊지 마시고, 자.